베드로후서 1장 8절부터 11절을 제가 대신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지난주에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성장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실 때 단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거나 우리를 영원한 형벌에서 면하게 해주신 것만이 아니라 우리의 죽은 영혼을 살리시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을 심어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신령한 성품에 참여하도록 허락하셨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확인했죠. 그래서 이런 이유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이 생명은 반드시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생명 있는 모든 것들이 자라게 되어 있듯이 우리 안에도 하나님의 생명이 심겨졌기 때문에 그 생명이 계속적으로 자라게 되고 이제 그 생명을 가진 우리가 영적으로 자라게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 안에 이렇게 하나님의 생명이 자랄 때에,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할 때에 우리의 삶에는 신앙의 열매들을 맺지 않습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자란 그 모습들이 나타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을까요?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그 5절부터 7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영적으로 자라날 때 맺히는 열매들, 같이 그렇게 성장하게 되는 덕목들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믿음, 덕, 덕의 지식, 또 지식의 절제, 절제의 인내, 인내의 경건, 경건의 형제우애, 형제우애의 사랑을 계속적으로 더해가면서 우리가 어떤 면에서 영적인 키가 자라는 거죠. 영적으로 계속 이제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는 가운데 어떤 것이 우리를 영적으로 성장시키는가, 그 어떤 능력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변화되고 영적으로 성장하게 만드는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8절 말씀 한번 다시 보시면 이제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그래서 8절 첫 부분 보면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여기에서 이런 것은 뭘 의미할까요? 그러니까 5절부터 7절의 그 신앙의 열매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믿음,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우애, 사랑. 그러니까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다. 너희 가운데 자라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흡족한즉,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이제 흡족한즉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 개역개정의 번역은 약간 좀 이제 부정확한 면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흡족한즉이라는 것은 이 모든 덕목이 성장하고 있은즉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너희 가운데 자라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고 성장하고 있어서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이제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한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이렇게 영적으로 성장하고 이 모든 신앙의 열매들이 우리 가운데 맺힐 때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안에서 결코 영적으로 태만한 삶을 살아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영적으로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하고 신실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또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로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즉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면 이제 열매 없는 자가 아니라 계속 열매를 맺는 거죠. 이런 신앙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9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9절도 한번 보십시오. 이런 것이 없는 자는, 여기에서 이런 것은 앞에 말한 열매들이죠. 그러니까 이런 신앙의 열매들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은 지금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는 가운데 이런 열매들을 맺지 못하면, 이런 열매가 너희 가운데 없다면, 어떤 면에서는 우리에게는 심한 말처럼 들리는 너희는 앞을 보지 못하는 자들이다. 너희는 이제 영적으로 맹인된 자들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무슨 말일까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신앙의 성장이 전혀 없고 또 그 신앙의 열매들이 전혀 맺히지 않는 그런 열매 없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는 자신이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실제의 삶에 있어서는 하나님도 모르고 그리스도도 모르고 자기 자신도 모르는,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영적인 맹인의 상태에 있는 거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은 영적으로 아무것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보지 못하기 때문에 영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가 영적으로 마땅히 살아가야 될 삶을 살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그 9절 말씀이 이어서 이런 사람이 영적인 맹인으로 사는 이유를 이제 하반절에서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9절 하반절 보면 너희가 영적으로 맹인이다, 앞을 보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이제 하반절에 그 이유를 이렇게 밝힙니다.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너는 너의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기 때문에 영적으로 성장하지 아니하고 영적인 맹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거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서 우리가 보는 것처럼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고 그리고 어떤 면에서 우리 멋대로 살아가는 그 이유를 가리켜서 너희가 성경을 몰라서 그렇다, 이렇게 단지 말하지 않고, 혹은 너희가 의지가 없어서 그렇다, 이렇게도 말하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가 성경을 모르고 신앙의 어떤 의지가 없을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것은 당연하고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하는 것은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우리의 이런 그 영적인 성장이 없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주된 이유를 성경을 모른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의지가 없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의 옛 죄가 사함받은 것을 너희가 잊고 사는 거다. 너는 바꿔 말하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너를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너의 그 허다한 많은 죄악들을 용서해 주신 것을 너는 잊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너는 잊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를 구원하여 그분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을 너는 잊고 살아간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뭘 잊었다고 하는 것입니까? 너희는 복음을 잊었다라고 말하는 거죠. 즉 너희는 복음을 잊었을 뿐만 아니라 그 복음의 영향력 아래 살고 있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하나님의 뜻도 행하지 않고 또 영적으로 성장하지도 않는 영적인 맹인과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바꿔 말하면 우리에게 어떤 사실을 알려줄까요? 우리를 진정으로 우리의 내면과 우리의 영혼을 진정으로 변화시키고, 그리고 변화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통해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또 그 순종을 통해 우리로 하여금 영적으로 자라게 만드는 주된 이유, 주된 능력이 뭐라고 말하는 것입니까? 그러니까 복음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 복음 가운데 나타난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를 그 모든 죄악들을 다 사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그분의 자녀로 삼아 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영혼을 변화시키고 우리로 하여금 순종하게 만들고 우리로 하여금 계속적으로 영적으로 성장하게 만드는 그 유일한 능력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이제 우리가 살펴볼 것이 그 안타까운 사실 하나를 우리가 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 그리스도를 믿는 많은 사람들이 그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또 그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동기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찾기보다는 그 어떤 면에서 하나님의 상벌에서 찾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상과 벌에서 하나님께 순종해야 될 어떤 이유와 동기를 찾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일단 상을 바라고 순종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을 주고 또 내가 원하는 삶을 허락해 줄 거야 라는 동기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거죠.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런 경우에 우리는 정말 최선을 다해 열심으로 하나님께 순종했는데, 여러분들도 뭐 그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순종했는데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것을 주시지 않으면, 그리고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삶을 나에게 허락해 주시지 않을 때 오히려 고난이 있고 여러 문제가 있고 환난만 있다면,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분노하게 되겠죠. 특별히 나보다 저 사람은 더 불순종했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나보다 저 사람을 더 복주신다 생각이 되면, 그렇다면 이 사람은 하나님께 분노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하나님께 더 이상 순종할 이유를 찾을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제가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순종이 그의 영혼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이런 순종이 그로 하여금 영적으로 성장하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이런 상을 바라고 하는 순종은 결코 우리의 내면을, 우리의 영혼을 변화시킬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또한 두 번째로 벌을 두려워서 순종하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순종하지 않으면 내 인생에 뭔가 큰 어려움이 있을까 봐, 혹은 하나님이 나에게 벌을 내리실까 봐 어쩔 수 없이 순종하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경우에 만약 그런 하나님의 그 벌에 대한 두려움, 이런 공포들이 없다면, 없어진다면 그는 하나님께 무엇으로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순종할 동기가, 이유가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순종은 그로 하여금 억지로 하나님께 순종하게 만들 수는 있지만, 마지못해 하나님께 순종하게 만들 수는 있지만, 이런 순종 또한 그의 영혼을 변화시킬 수가 없는 거죠. 오히려 이런 하나님은 자신이 생각하기에 내가 뭔가 조금이라도 잘못하면 나를 벌하시는 하나님인데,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으로 인해서 그의 영혼과 내면이 변화될 수가 없는 거고 영적으로 성장할 수가 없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앞에서 본 것처럼 오직 단 하나, 우리의 영혼을 변화시키고 우리로 하여금 기쁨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게 만들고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영적으로 성장하게 만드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밖에 없다는 거죠. 복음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예를 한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 쇠막대기가 하나 있는데 이 쇠막대기가 90도 각도로 꺾여졌다고 해봅시다. 그래서 이 쇠막대기, 꺾여진 쇠막대기를 다시금 그 곧게 일자로 이렇게 펴려면, 다시금 원상태로 돌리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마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 힘을 써서 그 완력으로 꺾여진 그 쇠막대기를 일자로 세우는 거죠. 그냥 강제로 피는 거죠. 물론 이렇게 하면 굉장히 힘이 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그래도 뭐 최선을 다해서 완력을 사용해서 피면 이렇게 펴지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기에 문제가 뭘까요? 일단 구부려진 곳이 이미 약해졌기 때문에 완력을 가지고 힘으로 이것을 펴려고 하면 그 원래 구부려진 곳이 더 약해지게 되고 어떻게 하다 보면 이제 부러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아주 훌륭하게 이것을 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뭘까요? 이 쇠막대기를 용광로에 다시금 집어넣는 거죠. 그 뜨거운 용광로에 다시금 집어넣어서 불순물들을 제거하고 다시금 그 일자 형태의 쇠막대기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원래 그 쇠막대기 안에 있는 불순물들이 제거되고 다시금 재련됐기 때문에 이전보다 더 순수한, 더 강한 쇠막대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강압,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어떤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나 공포는 우리로 하여금 어쩔 수 없이 그 그 강압에 의해서 굴복하게 만들 수는 있지만 우리를 변화시키지는 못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 마치 쇠막대기가 그 용광로에 집어 던져져서 그 형태가 완전히 변화되어서 순수하고 강한 쇠막대기로 다시금 재탄생하는 것처럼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내면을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고, 그래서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게 되고, 그리고 이 순종의 그 거듭거듭됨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자라게 되는 것이 바로 복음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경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처럼 성경의 하나님께서는 그분은 그 무한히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셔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명하시고, 그리고 그분께 순종하기를 요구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죄를 짓고 거룩하지 못한 우리들을 위해서 그분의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이신 거죠. 그러니까 이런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깨닫게 되고 경험하게 될 때에 이 사랑은 우리의 내면과 영혼을 변화시키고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서 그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기뻐하게 만들고 정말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그 하나님께 순종하도록 만드는 그런 그 우리의 내면과 영혼이 되도록 우리를 빚어가는 것이 바로 이 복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유로 오늘 사도 베드로는 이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할 때, 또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할 때 너희가 복음을 잊었기 때문에 그렇다. 너희의 옛 죄가 사함받은 것을 너희는 잊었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일평생 힘써 행해야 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복음을 기억하는 거죠. 이 하나님의 사랑을 늘 기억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의 삶 가운데 영적으로 침체기가 그 어떤 면에서는 계속적으로 우리를 찾아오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 내가 이렇게 영적으로 침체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이렇게 그냥 불순종하는 삶을 살면 내 삶에 더 큰 문제가 생길 텐데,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도리어 그런 우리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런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 사랑으로 인해 우리의 영혼이 계속적으로 새롭게 될 수 있도록, 회복될 수 있도록, 변화되어 갈 수 있도록 우리는 늘 복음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복음을 기억할 때에 우리는 늘 영혼의 새롭게 됨과 회복을 경험하고 충만함을 경험하게 됨으로써 우리의 평생에 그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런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평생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